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 경리단길, 망리단길처럼 지역의 명물 거리에 무슨 무슨 단길이란 이름을 붙이는데요. 울산의 왕생이 먹거리 마실 일대도 왕리단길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명물거리 조성을 위해 왕리단길 한복판에 상징 조형물을 설치하려고 하는데 계속 미뤄지면서 이런저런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희수 기자입니다.
울산 삼산동의 음식점 밀집 지역입니다. 본래 이름은 왕생이 먹거리 마실이었는데 지난해 왕리단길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울산을 대표하는 명물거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울산 남구는 왕리단길을 효율적으로 알리기 위해 거리 한복판에 삼 층 건물 높이 왕관 모양의 조형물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시비 육억 원, 구비 칠억 원, 모두 십삼억 원이 들어가는 대형 조형물로 일부에서는 전시행정 아니냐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활성화 때문에 조형물 세우는 건 저는 안 맞다고 생각 듭니다. 돈도 뭐 십몇 억이 든다고 그러면 그 돈을 다른 데 쓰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설치가 계속 미뤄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준공 예정이었던 것이 올해 상반기로 밀리더니 구월이 된 지금까지 착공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높이 십 미터, 지름 삼십 미터의 왕관 디자인 조형물이 세워질 예정이었지만 준공 예정일은 점점 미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후반기 남구의회가 가동되면서 설치가 미뤄지는 이유와 책임 등을 놓고 의회와 자치단체 간의 치열한 공방이 오가기도 했습니다.
무엇 때문에 이렇게 지연이 되었는지 그 원인을 찾아야 이런 문제가 다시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용역 수행 과정에서 고압전선과 통신선의 지중화를 통해 사람 중심의 보행 환경, 환경 개선이 선행돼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이 일대 상인들 간에도 대형 조형물이 상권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이란 기대와 교통 정체로 상권이 위축될 것이란 우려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명물거리 조성을 위해 예산까지 확보해 추진해오던 상징물 설치 사업이 남구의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희수입니다.